진짜 오늘부로 민간인이라고 하니까 진짜 큰 짐을 하나 던 것 같고 이제 제 주변 친구들을 놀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갈 줄 알았던 시간이 이제 또 벌써 흘러서 제가 또 전역을 해서 다시 부산에 복귀하게 됐는데 이제 제가 더 성장한 모습을 빨리 부산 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고 빨리 아시아드 경기장에서 팬분들을 만나고 싶습니다. 이제 능력 있고 또 경험 많은 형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경쟁하고 훈련하면 제가 더 한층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겠다고 느꼈고 그런 영향이 저를 이제 상무에 지원하게 만들었고 또 가서도 되게 좋은 형들이랑 훈련하고 뭐 조언도 많이 받고 하면서 더 성장했던 것 같아요. 관심을 안 가질래 안 가질래 안 가질 수가 없더라고요. 매 경기 챙겨보고 부산에 오면은 제가 이제 다시 부산에 이렇게 세워야겠다는 마음가짐이 더 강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. 군대 가기 전에는 제가 팀의 막내, 막내였고 또 제일 어린 선수였는데 지금은 팀에 또 욱현이나 예훈이나 현준이 같은 어린 선수들도 있고 또 친구인 위재나 이런 친구들도 많이 오게 되어서 심리적으로 좀 많이 편해진 느낌도 되게 강한데 한편으로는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나이가 제일 어린 게 아니다 보니까 책임감도 많이 생기는 것 같고 또 제가 좋아하는 종우 형이 남아있어서 같이 협력해서 또 좋은 경기력, 경기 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, 싶습니다. 박진섭 감독님을 거쳤던 선배님들이 이제 수비적인 거나 공격적인 거에서 되게 디테일하게 많이 가르쳐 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아직 훈련은 많이 안 해봤지만 되게 그런 면들을 훈련장에서 또 느끼고 있고 제가 더 한층 성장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실 수 있는 감독님 같으셔서 저도 되게 좋게 생각하고 감독님의 그 감독님을 충족시킬 수 있도록 저도 또 노력하겠습니다. 제가 어리지만 뭐 선배님들한테도 또 후배한테도 또 이제 큰 동기부여를 줄 수 있도록 제가 훈련장에서 먼저 파이팅하고 경기장에서 경기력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군대 있는 시간 동안에도 많이 부산 팬들이 응원해 주셔서 제가 잘 전역했던 것 같고 기다려주신 만큼 제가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해드려야 할 것 같고 부산은 또 원래 강하고 이 어려운 역경을 이겨내면 더 좋은 팀으로 성장할 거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이제 팬들에게 좋은 경기력, 이제 이기는 경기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